아, 두 팀원의 일 차전에 이어서 이제 에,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다시 풀세트의 경기를 갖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뭐 첫 세트, 어, 일 차전만 서울에서 어, 대한항공이 삼 대 이로 이겼었고요.
네.
그 다음 경기는 뭐 삼 대 일로서 경기들이 정리가 됐거든요.
네. 그렇죠.
아, 그러나 마침내 플레이오프에서 역시 플레이오프답게 풀세트까지 가는 대접전입니다.
네. 네. 자, 이제 에, 에, 플레이오프 이 차전 현대캐피탈 대 대한항공의 경기 내일 있습니다만은 어, 내일 경기를 녹화를 해서 일요일 밤 열두 시 사십 분 일요 스포츠 시간을 통해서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자, 이제 에, 대한항공팀의 서브로 시작되는 십오 점제 제오 세트 경기 시작됩니다.
네, 삼 세트와 사 세트 대한항공 초반에 범실들이 나오면서 자, 위기에 몰렸거든요.
네. 김종화가 기용이 됐네요. 오 세트에는요.
네.
노련한 송인석 바운드 된 것 그대로 성공입니다. 자, 오 세트 들어와서 송인석 성공. 아, 이래서 일 대 영. 이동현과 김종화 선수가 들어가 있는 대한항공팀. 반면 현대는 그대로 어, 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간신 올려준 건 윤관열 블로크에 걸립니다. 네.
아, 자, 사 세트에서 브레이크 블로킹이 사 대 영.
네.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인 우위.
후인정이 막았어요. 네.
그렇죠. 다시 블로킹으로 득점.
역시 그 장신 군단의 위력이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블로킹 수 십오 대 육으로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인 우위입니다.
네. 윤관열 아주 내리꽂히는 멋진 스파이크를 했습니다. 일 대 이.
아, 윤관열 선수가 강타보다는 저렇게 이동을 하면서 가볍게 가줘야 돼요.
네, 스물네 개째 득점입니다.
네, 타점을 잡아서 방향만 틀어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네. 왼쪽에서 송인석 뒤쪽으로 쏘는데요.
자, 레프트 오겠죠?
왼쪽 김종화 터치아웃 성공입니다. 이 대 이 동점. 김종화는 삼 세트부터 간간히 투입하면서 어, 넉 점째 득점을 했습니다. 이 대 이 동점. 김종화 서른세 살.
자, 한국전력에 있는 그 노장 서인방과 거의 비슷한 연령대예요.
네. 그렇죠. 오른쪽에서 후인정 나갔습니다. 자, 그대로 아웃됐습니다.
네.
아, 김건태 주심은 그대로 아웃 선언.
자, 지금 상황에선, 자, 어, 맞아요.
네.
자, 지금 상황에서는 김호철 감독, 아, 다시 박철우 선수가 <laughs> 머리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대로 나갔습니다. 그렇죠.
네, 상황이 여차하면 후인정 선수가 나오고 박철우 선수가 투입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삼 대 삼 동점. 박철우가 지금 가볍게 가볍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중요한 경기니까 아무래도 노련미에 있어서는 후인정 선수가 앞서니까요.
네, 지금 뭐 엉뚱한 범실은 팀 전체 결과에 사기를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네. 네, 김종화 성공입니다. 자, 노장 김종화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사 대 삼으로 대한항공이 한 점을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문성준 선수의 서브.
대한항공, 아, 현대 진영 속공 성공입니다. 윤봉우. 어, 지난번 일 차 대회 때는 대한항공이 삼 대 이로 어, 승리를 거둔 바 있었습니다.
네.
자, 오늘 오 세트의 접전 윤봉우 선수의 서브 사 대 사 동점. 왼쪽 김종화 나갔습니다.
아,
김종화의 범실.
아,
이래서 오 대 사 또 역전, 이번엔 현대가 앞서 있습니다.
아깝네요. 김정화 선수.
네, 범실 이 대 일, 대한항공이 두 개.
자, 자, 높이보다는 좀 더 빠르게 줬으면 좋겠는데요. 김종화 선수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백어택 윤관열 성공입니다. 이십오 점째 윤관열. 오 대 오 동점. 십오 점째에 지금 오 세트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동현 선수의 서브 약간 진데요. 장영재 스파이크 김주환이 받았습니다. 백어택 윤관열 밀어넣기, 그러나 막아내는 이선규. 방수를 이용해서 느리게 넘어오는 것.
네. 자, 오 세트에서도 블로킹으로 또 승부가 나나요?
이선규 블로킹 오늘 네 개째.
네, 초반에 지금 육 점 가운데 블로킹 이 점입니다.
네, 그렇죠. 육 대 오가 됐습니다. 구인정의 서브. 대한항공 진영 왼쪽에서 김종화 성공입니다. 아, 김종화 선수 나이 먹어도 꾸준해요. 김종화 아, 다섯 점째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섯 점째 득점을 했습니다. 육 대 육 동점 성공입니다. 구인정 백어택. 에, 공격 득점은 처음 나오네요. 오 세트에는요. 구인정 선수 오늘 이십이 점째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장영재 서브, 자, 간신히 넘어갔습니다. 왼쪽에서 윤관열 성공입니다. 윤관열
자, 현대캐피탈, 네, 윤관열 선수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칠 대 칠 동점. 그렇죠. 사 세트 후반에 좀 쉬게 해줬는데 왼쪽에서 윤관열.
네. 아, 가볍게 스윙이 가죠?
네, 칠 대 칠 동점. 속공 이선규. 이선규의 속공. 팔 대 칠 현대캐피탈이 한 점을 앞선 가운데 양팀 진영을 바꾸겠습니다. 십오 점제이기 때문에 팔 점에 도착하면은 진영을 바꿉니다. 아, 아직도 알 수 없겠는데요. 두 팀의 대결은.
네, 대한항공은 지금 윤관열 선수, 그리고 김종화 선수 큰 공격에 의존하고 있고요.
네. 네.
현대캐피탈은 중앙, 그리고 블로킹 득점입니다.
네. 에, 보면은 윤관열 석점, 그리고 어, 김경훈이 석점, 어, 반면에 에, 후인정 두 점, 어, 그리고 이선규 두 점, 어, 송인석 한 점. 어, 양팀 이제 에, 실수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아, 붙었어요. 다시 살립니다. 김경훈 언더토스. 이어서 윤관열 네트 성공입니다. 후인정 넘겼고 다시 한번 윤관열 스파이크 바운드 된 거. 이어서 윤봉우 토스했고 송인석 성공!
들어갔네요. 아, 자, 볼까요?
아, 이건 송인석. 네, 아웃이군요.
아웃이에요.
네. 저는 분명히 성공으로 봤는데 그대로 아웃입니다.
자, 라인심이 인을 찍었습니다만, 자, 주심의 판정이거든요.
송인석, 네. 그렇죠. 네.
자, 김건태 주심, 네, 아웃으로 선언해요.
자기가 직접 봤다. 이걸 보면은, 네, 아웃이 됐군요. 스파이크 성공, 윤봉우 선수. 자, 이래서 다시 구 대 팔. 현대캐피탈이 아직 한 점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차,
차지현 감독, 만족스러운 표정은 표정인데, 자, 김종화, 시간차 성공입니다. 윤관열, 이동 시간차 이십칠 점째 득점하는 윤관열 선수. 구 대 구 동점. 반면 후인정은 이십이 점째 득점. 윤관열의 서브. 오른쪽 후인정 성공입니다. 십 대 구, 다시 한 점 앞서는 현대캐피탈. 오종록 나오고 장경기 선수가 이제 다시 전위에 들어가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김호철 감독과 차지현 감독의 대결.
자, 라이트에서 세트플레이에서 레프트 쪽에 김종환 선수의 C킥입니다.
네. 송인석 서브 득점!
아, 에이.
이건 큽니다.
아, 송인석 선수.
송인석 서브 득점.
네, 좀처럼 서브에이스가 없던 선수인데, 오늘 두 개가 나왔어요.
오늘 두 개째 나왔어요. 네, 십일 대 구가 되었습니다. 아, 대한항공 차지현 감독이 먼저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두 점 차. 위기의 대한항공.
아, 괜찮아, 괜찮아. 다 돌려, 잡으면 돼. 아, 하나 잡고 잡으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어.
이 경기에 이어서 이곳 부산 사직체육관에서는 엘지화재 대 삼성화재, 삼성화재 대 엘지화재의 플레이오프 이 차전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윤관열 이십칠 점, 어, 그리고 후인정은 이십일 점.
자, 네, 오픈 공격에서 윤관열 선수가 득점력이 더 높습니다.
윤관열 지금 앞서 있는데요. 네, 십일 대 구. 왼쪽에서 김종화 미루는 거 다시 만듭니다. 대한항공 진영. 다시 김종화 두 번째 스파이크 터치아웃 성공입니다. 오 세트에 넉 점째 올리는 김종화 선수. 노장은 살아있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트레이너 겸 선수인 김종화.
네, 한전 선수, 심현섭 선수나 김철수 선수, 이병희 선수의 분전들을 봤는데, 자, 오늘 김종환 선수의 분전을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냥 넘어오는 거 막아내는 이호남 선수입니다.
자, 타임 불러야 되겠죠?
이러면은 십일 대 십일. 이게 리시브가 길자 두 손으로 막아내는 이호남 선수. 이래서 십일 대 십일. 김호철 감독의 작전 시간입니다. 제오 세트의 접전입니다.
너무 쏘지 말라니까.
걱정하지 말고 걱정하지 천천히 그냥 딱 일단 막하기만 놓고 가야.
아, 정말 뭐 예측불허의 접전을 벌이고 있는 제오 세트 마지막 세트의 경기입니다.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이, 일, 이 세트는 대한항공이 이겼고 삼, 사 세트는 현대캐피탈이 이겼습니다. 문성태 서브, 송인석, 아, 다경기 성공입니다.
아, 그렇죠.
이건 권영민의 수훈입니다. 네.
권영민 선수 역시 신장이 백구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아, 처음부터 또 특히 싱글 토스에 능해요.
네. 네, 넘어가는 공을 잡아 올렸어요.
네, 그걸 빨리 좀 쳐줘야 되겠어요.
네.
자, 자칫하면 오반에 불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윤영섭 들어갔습니다. 윤봉 선수가 나왔습니다. 윤영섭이 들어가서 사 세트에 아주 수훈을 세웠었죠.
네, 강한 서브 그리고 수비도 있었죠.
네, 십이 대 십일. 현대캐피탈이 한 점 앞서 있습니다. 대한항공 진영, 왼쪽에서 김종화 블로킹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깝네요.
후인정, 오늘 후인정 블로킹 많이 합니다.
김종화. 네.
십삼 대 십일, 결정적인 블로킹이 후인정 손에서 나왔습니다.
네, 오늘 후인정 선수 블로킹 사 득점.
총 여섯 점이네요.
네.
네. 자, 이래서 십삼 대 십일.
네, 나이스. 백화 뛰고, 백타, 어? 네. 백화 뛰고 앞차 때, 어? 오케이? 가방 밀어줘.
십삼 대 십일.
앞에 약간 좋아. 한 번에 돌리면 된다.
차주현 감독.
한 번에 가요. 자, 교체하고 한 번에 가면 돼. 어. 어. 아마추어니까 안으로 조금 들고, 한번.
자, 마지막, 네, 마지막 승부수죠.
위기예요. 네.
아, 뭐, 서, 전반적으로 지금 구체적인 지시는 할 게 없어요.
네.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대역전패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리듬을 끌어주자는 거죠.
네.
서브 리시브가 먼저 돼야 됩니다.
네. 리시브 됐습니다. 김종화 블로킹 또 걸렸는데요. 다 막힙니다. 후인정이 또 막았습니다.
후인정.
오늘 훌륭하게 에, 정말 최고 어, 선배 선수로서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십사 대 십일 매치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아, 대한항공 위기입니다. 윤영섭 서브 득점! 십오 대 십일 현대캐피탈 대역전승입니다.
아,
세트스코어 삼 대 이 대역전승을 거두는 김호철 현대캐피탈 감독. 반면 차주현 감독은 일, 이 세트를 따내고도 아깝게 삼 세트, 사 세트, 오 세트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트 스코어는 삼 대 이 현대캐피탈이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유리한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공격 득점이 현대캐피탈 칠십일 점, 대한항공 칠십칠 점. 자, 블로킹에서 또 차이가 났어요.
네, 일, 이 세트에서는 뭐, 오히려 대한항공 선수들이 우위를 점했습니다만, 자, 삼 세트부터 블로킹.
네, 네, 네.
아, 그렇죠.
열여덟 개 대 여섯 개, 그리고 서브 에이스가 네 개가 있었던 현대캐피탈 윤영섭 마지막 기용이 사 세트, 오 세트 대성공을 거두는 김호철 감독이었습니다.
네, 특히 김호철 감독 윤영석 선수를 계속해서 기용을 했습니다만, 아, 그, 그다지 가, 서브가 강하지 못했거든요.
네. 네.
그러나 결국 밀어준 것이 오늘 성공을 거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래서 어, 오늘 에, 플레이오프 이틀째 경기 에, 현대캐피탈의 승리를 거뒀고 내일은 어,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에, 이제 플레이오프 이 차전 경기였습니다. 삼 전 이 선승제입니다. 아, 이 경기를 에, 저희가 아, 중계방송을 해서 밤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되는 일요 스포츠 시간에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을 통해서 여러분께 중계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많은 기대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플레이오프 경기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에는 강남대학교의 이세호 교수, 아나운서 유수호였습니다. 여기는 부산 사직체육관입니다. 감사합니다.